산에 다녀서 좋은 점. 솔직하게.
게임을 많이 할 수 있어.
야, 너무나 솔직하다.
자, 우리 20개 오늘 완성한 파티하는 거다.
영상 축하합니다.
합니다. 명산 축하야.
명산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박수!
어?
다시? 오나가 시. 엄마!
오, 한 번에.
나다.
엄마!
자, 우리 이제 100대 명산
나 먼저 할게.
응.
감정?
인터뷰야. 이제까지 다닌 산 중에 제일 힘들었던 산.
나!
말할
한 명씩.
일단!
것도 없이 신불산. 말할 것도 없이.
당근.
아, 그래?
오나도 신불산, 사나도 신불산.
괜찮아.
그러면 가장 재밌었던 산은?
가장 재밌었던, 다 재밌었어.
올라갔는데 경치가 제일 예뻤던 산.
신불산.
응?
신불산의 경치가 제일 예뻤어?
신불산 그거 마을하고 산 보이는 거.
엄마 저기 봐봐. 야, 우리 저기
점이야.
라면 먹고 한 데가.
오나는?
나는 다 예뻤는데.
다 예뻤어?
응.
엄마는 선운산
선운산이 어디지?
비밀의 숲 같다고 했던데. 기억나?
선운산?
비밀의 숲은 모르고 마법의 숲은 아는데.
어, 맞아. 마법의 숲. 어.
마법의 숲 같아.
아, 우와, 그러네. 우와.
형아! 매일 많이 갔어? 어? 나는 마이산.
어. 마이산? 왜?
마이산 때 경치가 엄청 좋았다.
어비를 모자의 뒷다인가?
아빠는 산 중에 어떤 산이 제일 경치가 좋았어?
아빠는 지리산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지리망산.
지리 악산이야.
이야. 아니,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야 돼.
왔던 길로 가야 돼.
아.
그래, 야, 산에 다녀서 좋은 점. 솔직하게.
게임을 많이 할 수 있어.
<laughs> 야, 너무나도 솔직하다.
정확하게.
인정.
그러면
인정.
그러면
백대명산을 끝까지 하겠네.
응.
그럼 엄마 게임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?
산 아닌가? <laughs> 근데 산 갔을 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고 경치 좋고.
어, 음. 산한테 좋은 거는 뭐야?
나 우선 게임을 많이 할 수 있고 체력을 좀 기를 수 있고.
응, 응.
나는 일단 발차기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심장이나 그런 데에서 관장님한테 칭찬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발차기를 더 잘해주니까 난.
발차기 잘해서.
응.
우리 가족이 왜 백대명산을 가는 것 같아?
응.
힘도 세지고 건강하려고.
음,
엄마 유튜브 대박 날려고.
어,
<laughs> 엄마의 야망.
엄마의 야망 때문에? 그럼 만약에 엄마가 유튜브 안 찍고 그냥 백대명산 오르면 어떨 것 같아?
안 가.
신기할 것 같아.
신기할 것 같아?
너무나도 신기할 것 같아.
어.
안 가.
오나는 영상으로 찍어줬으면 좋겠어?
응.
사나는 유튜브로 뭐 산에 오르는 모습 보는 거 어때?
그때 그렇게 기운이 넘쳤구나라는 생각이 났어.
우리가 백대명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?
응.
한 언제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?
2년 뒤. 늦어도 내가 중학교 3월 때.
아, 중학교 들어가는 3월 전에?
응.
음, 산에서 자는 거 할 수 있을까?
하지 말자. 선장?
응.
근데 여자하고 남자 따로 있다는데?
그건 엄청 많이 벌어야 돼. 그러면 사나우나는 아빠랑 자야 돼. 다 남자들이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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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왠지 오나는 엄마하고 잘 수도 있을 것 같아.
이제 힘든 산 오를 때 뭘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아? 좀 해.
어린이들용 무릎 보호대.
사나 무릎 아프니?
아니, 다리가 자꾸.
아, 다리가 힘이 풀려서?
다리가 힘이 풀리지.
응. 아, 맞다. 나도 약간 그 뒤에 매는 가방 그런 거 간단하게 챙겨가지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.
음,
몇 달간의 교훈을 얻었어.
어,
산을 오를 거면은 매주마다 가자.
음. 왜?
쉬었다가는 힘들어?
그리고 많아도 일주일에 두 산만 가자.
너무 많이 가지 말고 이번처럼.
응.
네, 우리가 만약에 네 명이서 산에 오르는데 중간에 누가 아프거나 어떻게 되면 다 같이 하산하는 게 맞을 것 같아?
응. 하산.
아니면 아픈 사람이랑 엄마랑 내려가거나 뭐 아빠랑 나머지 한 명이 올라와서 정상을 갔다 오거나
난 그냥 다 같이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.
다 같이 하산하는 게 나을 것 같아?
응.
산하는?
내 생각에는 두 명 두 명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음,
아픈 사람이 있으면 그 팀은 내려가고, 그리고 남은 팀은 꼭대기에서 올라가다 내려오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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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먼저 위험한 길 있나 잠깐 확인하는 것처럼.
그거는 우리가 백대명산을 갔다 온 건 아니지만 일단 사전 답사 같은 거구나.
음, 네 명이 다 올라가는 거가 중요한 것 같아?
응.
네 명이 다 같이?
응.
음. 다 하고 나면 어떤 느낌일 것 같아? 백대명산 다 하고 나면?
왠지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지 좀 기대될 것 같아. 엄마가 전에 그랬잖아. 인터뷰하러 올지도 모른다고.
그럴 수도 있어.
아, 산하가 백대명산을 진짜 다 할 때쯤에 신문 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기대가 돼?
그럴 수 있다니까, 진짜요.
나는 그때 말할 때 이렇게 말했어요.
수도 있어.
뭐라고 말할 거야?
힘들었지만 재밌었습니다.
힘들었지만 재밌었습니다.
있잖아, 내가 근육이 안 뭉쳐서. 아닌가?
야, 야!
아니, 어깨 해주는데. 아니.
간지러워.
아, 간지러운 게 아니라니까. 지 엄마랑 똑같네. 간지럽다고 그러네. 아파야 되는데.
<laughs> 데려가.
아유.
간지러워.
아유.